일단 미대실 한번 들어가 봅시다. 그러면 좀 할만하겠지? 가봅시다. 미대시입니다. 깔아 이렇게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작아서 거리가 중간중간에 제가 해제할 거니까 일단은. 국룰 위치 여기겠지? 예! 뭐 어디로 갔는데 이거 방금 발자국 소리. 뺐고. 고동이님 어서오세요. 어디 갔는데 방금? 뺐고. 이게 안 맞네? 까비. 와, 내려. 뺐고. 들고 한번 갑니다. 여기 활성화. 이렇게 하면 못 돌리게 할 수 있을 거야 저거를. 거리가 되나? 차놓고 집게덧. 앞에 보이네요. 이게 매그죠? 하나 잘 돌렸다 아닌 거지? 스프 모은 거 같은데? 아니야? 구했어. 저기 팽이 구했고요. 여기 판자 뺐잖아 자네가. 비공개네 그지? 너 그럼 나 노린다 너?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? Good? 아! 야 실수했다 이거. 아 질렀어 이걸 또. 나 바보다. 여기 안에 이거였는데 그냥 따라가면 잡는 건데. 안 맞은 거 최악! 진심. 한 방 됐고 일단. 이게 일단 탈리타거든? 매그잖아? 데드하드. 손해를 좀 봤어요. 됐고. 최악! 발전기를 돌릴 거야 팽이. 방금 애슐리 때렸으면 진짜 좋은데.
드론 활성화. 야, 큰일났다 이거. 돌리게 하면 안 되는데. 내리신다고? 나 좀 손해 많이 봤다 이거. 친구들 잘하네. 친구들 잘하는데요? 됐고. 따고 갑니다. 여기다도 깔아야 돼. 이쪽 라인을 좀 지키자고. 사놓고. 일단 헤나토, 탈리타는 힐을 했어요. 뭐하러 오나? 밑에 돌린다, 그치, 여기. 잠식 먹으며. 됐고. 저 밑에 거 돌리게 해야 되는데, 돌려야 되는데. 됐고. 야, 좀 안 좋다. 이 친구들 이걸 못 돌리게 하면 최고. 돌아갈 것 같은데, 소리 들어가니까. 여기죠. 됐고. 차놓고. 안 깔리는 거 최악이네, 그치? 잘못 깔았어, 저 위치를. 호재를 깔았네요, 결국에. 활성화. 저 가운데 걸 준호한 일이 떠도 지금 보내야 돼, 한 명을. 구하러 오면 좀 위험하거든? 못 구하겠지, 일단? 저거 회수하자. 보내고 갑시다, 일단. 오, 구했어! 야, 망했다, 이거. 진심! 오! 제대로 지키고 갈걸. 손해를 많이 봤어요, 제가. 들고. 야, 나 매그나 탈타 눌러야 되는데 큰일 났네, 이거 지금. 이 걸고. 위험하죠, 지금 굉장히요. 저기 끝 한 개 깔자. 나는 무조건 저기 잡아야 되거든. 됐고. 매그 어디야? 매그 저기네요. 깔고 가자, 여기 일단.
애슐리는 갈 필요 없음 지금. 왜 안 보여? 저기 안에 있거든 지금? 여기 안에? 어, 매그 여긴데? 탈리타가 있는데? 됐고. 갑시다. 일단 한 명 탈리타. 일단은 이 친구도 한 방이고. 내려가서 됐고. 왜 발전기 한 개 돌아갈 것 같지? 세님 어서오세요. 한방각이었어. 나 못 봤었어 제대로. 쏘리. 덫을 다 해제했네요. 여기 팽, 힐. 오. 애슐리도 한 방이거든 지금. 됐고. 확실히 이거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진짜. 됐고. 내가 근데 폭발을 지금 발전기 견제를 못해가지고 그다지 좋진 않은 듯? 걸고 해제했어요. 그쵸? 호재 까고 차놓고. 발전기 내가 많이 안 차놔서 좀 까다롭네. 여기 깔아놓고. 근데 아까 빡캠터를 했으니까 비스무리하게, 그치? 여기다 깔아놓고 또 됐고. 하나 더 들어가면 위험하거든? 활성화. 마부죠, 마부. 하나, 둘, 셋.
니마 25.
됐고. 초롱님 어서오세요. 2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초롱이 너무 소중한 구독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최선 다해서 보여드리겠다는 말씀 꼭 드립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초롱님 구독 나이스! 이러면 이제 애슐리가 보이게 되죠. 밑에 층에 있다는 거임? 안전하게 차고 갑시다. 친구들 잘하니까. 됐고. 게다가 집게덫도 있어서 못 찾을 일 자체가 없다잉. 내려갑시다. 활성화시키고 내려왔어. 이쪽에 있네요. 앞에. 앞에 보이죠? 애슐리?
애슐리 놀이터 같은 1분 동안 한 방이거든요, 여러분들 이게? 이게 생각보다 빡세요. 1분 한 방이라는 게. 압박감이 상당할 거라고. 내가 분노만 쌓여도 넌 죽지 않을까? 잘하죠, 이 친구. 와, 좋은데 확실히. 하지만 죽게 되는 건 뭐 변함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다음. 초롱님 구독 감사합니다. 미드위치에서 진짜 센 것 같아. 진짜 잘해. 잘하지, 그치? 매그가 여기 앞에 보이네요. 응. 나는 고패보다 실내맵에서는 괜찮다 생각하기도 하는데 아직 모르겠어. 근데 확실히 실내에서 세다는 거야, 중요한 거는. 복층 다 노답임 이거 진짜. 레리만 해도 힘들었는데 미드위치? 기디언? 제 생각에는 진짜 생존자들이 좀 감수해야 돼. 이거를 밑에서 내가 여기다 내가 여기 이걸 못 돌린단 말이야. 1층에 더 이거 드론을 깔면은 이게 진짜 힘든. 그리고 감지 불가능 되는 게 좀 큰 것 같아. 감지 불가능. 이거 뭐 백한생 친구가 있어도 힘들 거예요. 솔큐 자체가 좀 힘든 거라서. 1, 2층이 같이 먹어요. 그래서 내가 2층 발전기 잡는데 1층에 드론이 깔려있지? 1층에 와서 해제를 안 하면 2층 발전기 못 돌리는 한 방이 되는 거야 내가.